안녕하세요. 상주의 진산농원입니다. 아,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또 영상을 하나 준비해 볼게요. 어, 제가 이래 촌놈이라서 말을 하다 보니까 좀 말을 이래 더듬더듬 하는데 하는 것도 있긴 한데, 그렇다고 어느 분은 댓글에다가 <laughs> 너무 어벅어벅 어벅거린다나 뭐 하면서 그런 또 안 좋은 댓글을 올린 분도 있네요. 근데 그럴 때는 좀 마음이 좀 상하더라고. 뭐, 뭐 내가 전문 그 아나운서도 아니고, 그런데 그 농업인들이 하면서 그 서로 공유하려고 올리는 글을 가지고 그 뭐 프로들이 하는 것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제 영상에서 아마 조금 이래 그 좀 사투리도 나올 수 있고, 또 우리들만이 써 농업에 농사하는 사람들만이 쓰는 그런 언어도 일부 나올 수 있는데, 그런 거는 막 어, 이해하시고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건 그렇고 이제 오늘도 그렇다고 해서 뭐 그런 분 한 분, 한두 분 계시다고 해서 또 하던 걸 멈출 수는 없, 없겠죠. 예, 그래서 어차피 또 우리가 서로 같이 공유하고 같이 더불어 사는 세상인데, 예, 그런 건 또 잠시 마음이 좀 그랬다가 다시 또 예, 마음을 되돌려 봅니다. 어제는 또 그 제가 이래 뭐 정보를 주면서도 제가 뭐 다 알아서 정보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게 왜냐면 저는 저도 또 틈나는 대로 또 견학도 다니고 합니다. 근데 어제도 또 저 영천의 그 고경농원, 예, 이런 데 가서 또 오후 내내 가서 또 정보도 듣고 좋은 말씀 듣고 이러면서 또 배워왔는데, 뭐 저희들이 그렇습니다. 뭐 제가 아는 거 일부 있고 또 다른 분들이 또 아는 거 또 서로 공유하고 배우고 하면서 같이 우리가 이제 살아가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또 제가 하는 방법 중에서 이제 요거 요게 이제 개량벌통, 예, 어, 어제 저녁에 옮겨 놓은 겁니다. 어제 밤에. 근데 지금 아침에 아직은 날씨가 조금 쌀쌀한 편이니까 벌들이 많이 안 움직이네요. 근데 내가 낮에 또 바쁜 일이 있어 가지고 또 낮에까지 기다릴 수는 없어서 지금 나누기를 할 겁니다. 근데 나누기 하기 전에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그 요걸 요거 해봐. 봐봐, 찍어 봐봐. 아, 벌이 와, 이렇게 많습니다. 이렇게 탁 차가지고. 어? 한번 이거 잘 보이나 벌? 어.
네. 오.
음. 그래 이게 그 구왕 같아서는 벌써 왕대 만들어 가지고 난리 났을 거예요. 근데 이게 봄에 올해는 일찍 어?
쏘겠어요, 쏘겠어.
안 싸.
나한테로 막 달려들어요, 달려들어.
어, 어. 됐어. 어. 어. 봄에 그 일찍 올해는 분봉이 돼가지고 신, 신앙입니다.
난리 났다.
신앙. 가만히만 있어. 얼마 안 써. 신앙이니까 이렇게 돼도 아직 왕대를 안 달았을 거예요. 아마. 아직 확인해 보겠는데. 내려놓고. 또 하는 장면이 보여?
네.
날씨가 좀 쌀랑하니까 벌이 많이 사나워지네.
그러니까 쏠까봐 겁나요, 겁나.
음, 음. 가만히 밤에 쉬고 왔지 이러니까 벌들이 응? 왜 나를 이렇게 괴롭히냐고. 여기 이제 막 조사를 하고 있는 중이고. 근데 요거 할 때 이제 여왕을 찾을 수 있으면 찾는 게 제일 좋은, 좋은 방법이고, 일단은 여왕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왕이라고 그래야 되나? 그냥 왕이라고 그래야 되나?
여왕이라고 그래야죠.
어. 여왕은 여왕이지.
네.
어. 어. 왕이 빨리 찾아지면 좋은데 이거 마킹을 안 해놔가지고 쉽진 않더라고. 요거는 꿀장이네, 꿀. 꿀이 요즘 막 한참 들어오는구만.
꿀장에는 뭐 잠깐 보기에 보겠지만 왕이 붙어 있을 일은 없을 것 같고, 이게 너무 많으니까 일단 포장을, 음,
옮겨요?
음, 벌이 많이 붙어 있으니까 분봉을 통해 좀 옮겨 놓고, 아, 이건 규, 규격이 안 맞아서 안 돼간다.
왜 안 맞아요?
이게
그럼 저걸로 꺼내야 되겠는데요? 두 개를 붙여서 안 맞는 거예요?
이게
예.
지금 그 양봉, 양봉원에 따라서 규격이 달라가지고, 그래 여기 지금 한 일 센티미터가 더 큰 통이라 이게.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안 빠지게 만들어 놨더니,
그럼 이거 안 들어가면 어떡해요?
음, 그쪽 걸로 내야지 뭐. 또 다른 거 있으니까.
그럼 그 통을 쓰질 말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 서로 호환이 되게끔 만들면 서로가 파-, 우리가 좋은데, 이거 하는, 하시는 분들이
그러니까 전체를 통일해서 하면
고집, 어, 고집이 좀 있으신 것 같아.
어느 누가 써도 다 똑같게끔 어디서 사든지 간에 그래 맞춰야지.
음. 근데 이제, 근데 이제 사람들은 욕심이 있잖아. 아, 벌이 엄청나구나. 자기 거를 많이 쓰게 하려고 다른 거하고 안 맞게 하려는 그런 게 있는데, 중요한 건 자기, 자기 걸 못 볼 수도 있지. 나 다른 집 거하고 안 맞으면.
그렇죠. 예.
음.
어, 벌들이 난리 났다, 난리 났어요.
음.
그거는 맞겠어요?
음. 끝으로 좀 벌려서 이래 집어놨는데,
그건 좁은 거예요? 아까 건 넓어서 안 들어간다며.
음.
그거 끼울 거예요?
이거? 아니, 일단 왕인을 보고, 가급적이면 새로 옮기는 통에는 요렇게 봉판이 많이 있는 거, 응? 요런 거를,
아, 새로 새끼 깔 수 있는 거?
그러면 바, 바로 숫자가 바로 늘어나잖아.
음.
음. 음, 들어가면 다행인데, 들어가네. 음. 요렇게.
그러니까 거기에 조금씩 차이 나는 게 다 똑같이 하면 어느 거든지 맞춰서 들어가니까 좋은데.
아, 이 길이도 틀려가지고 또 높이가 안 맞잖아, 또.
예, 그거는 또 기르네요? 그러네.
예, 예. 그래, 아, 음, 음.
근데 뭐 그렇게 써야지 뭐 그냥. 어?
이거는, 뭐,
약간 차이인데 저 뚜껑이 높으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요?
가만히 있어봐. 이거는 끝을 조금 잘라가지고 내야 될 거야.
어?
이게, 음, 이게 땅에 닿으면 안 돼.
밑에를? 아, 거기가 너무 길어서 밑에를 조금 자른다고요? 그러면 되겠네. 거기는 지금 새끼가 없는 거잖아요.
여기는, 어, 뭐, 알판, 알판 이런 거 조금씩 있겠지.
약간은 있긴. 응.
음.
그래도 뭐 맞게 해야지.
이 바닥에다 붙이면 나중에 띠따 빼, 나중에 확인할 때, 내검할 때 안 좋아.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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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그러면 이제 괜찮아요?
이거는 잠깐 거기서 기다리고 있어라.
응.
이렇게 놓고, 음.
그러면 두 장씩 넣어줘요?
두 장씩.
그 위에 있는 거는 뜯어버려요?
그건 이따가? 음.
왜 밑에다 집을 안 짓고 꼭대기에다가 짓고 있대요?
아,
너무 식구가 많아서 그런 거야.
양이 많, 많은 데다가 지을 공간이 부족하니까.
왜?
음. 이것도 봉판. 와, 엄청나지? 응?
근데 저거 왕대 있는 거 없는 거 봐야 되잖아.
왕대 없어. 요, 요, 여기서 여기까지 이만, 이만큼이 거의, 어, 봉판이야, 봉판.
응? 다 새끼판이야?
이게.
음. 근데 이게 지금 숯불하고 왕하고 비슷해가지고 이래보다 어, 딱 보이면 요, 여기 있다.
잘 못 찾아?
요 왕 여기 있다.
어? 어, 그렇네.
왕, 왕 여기 있다.
그러면 그거는 이쪽에다가, 한쪽에다가 빼놓으면 이쪽에, 이쪽에 다른 칸에.
왕. 어, 어, 음. 빨리 이래 잘 보일 때가 있어.
예.
음. 요거를 이제
그러면 요 앙 없는 거는 없다고 써놔야 되겠네.
그렇지.
세 개로 갈르니까
음.
왕 있는 건 있다고 써야 하고.
그러면 왕을 이제 찾았으니까, 예, 왕, 왕을 찾았으니까 이제 하게, 예, 하게 좋지.
예. 막 갈르면 되겠어. 갈르기만 하면 되지. 예.
그러면 저, 저 왕이 있는 쪽에는 아까 그, 음, 그렇지.
예. 꿀, 꿀 있는 걸 줘야 될 거 아니야?
꿀장 그걸 하나만 넣어도, 넣어주, 넣어줘도 충분하지.
근데 그게 가격, 간격이 맞아요?
응?
크기가 맞아?
음. 그러면 이제 왕이 없는 쪽에 봉판이 많이 들어가게 하고, 음, 음,
그렇지. 아까 꿀이 뜨고 넣어주면 되는 거 아니야?
음, 음. 요거는 이제
그것도 꿀이 많은 것 같은데요?
요거 산란 딱 해놨네.
산란이에요?
음,
그러면 저쪽에 해야지.
산란, 음, 산란 잘 해놨으니까, 어, 어, 왕 없는데 오케이.
먼저 갈른떼게. 응? 먼저 갈른데 왕 없는데.
이제 당신도 이제 선수 됐네.
그 세 판도 하나 넣었어요?
음, 공간이 낮에는 막 덥, 덥잖아.
응. 그러면 그 판은 다 완성된 거야, 이제? 갈른 게? 두 개 넣었으니까?
요렇게 해서,
그거는 끝난 거잖아요.
음,
그 꼭대기는 안 떼요?
요거는 이제 왕 없는 걸 확인했으니까 지금 인큐베이터에 들어있는 왕을 좀 이따가, 아, 왕, 아, 왕대, 왕대를 하나 갖다 붙여놓으면 돼.
응. 아, 왕이 깨어나면? 안 깨어나도요?
어, 그리고 요거는 어디로 갈까?
조금 떨어뜨려 놔야 될 거 아니에요.
저쪽.
저쪽으로 가야지.
음.
예? 조금 멀리로 뛰어나야지 뭐.
됐어.
자, 됐고.
그럼 어미 있는 데는 그냥 꿀짝만 하나 넣어요?
요건 아까 그 저기 안 들어갔던 봉판 많은 거, 그거를 이제 요거 요거 너만 여기서 많이 태어나니까 또
응. 큰 거, 큰 거. 그러면 이 어미 있는 데는
요거 꿀장,
꿀이 없잖아, 별로.
어?
꿀이 없잖아.
아니, 꿀장 하나 저쪽으로 갔지?
응.
어, 이거 지금 소, 저 조사하고 있는 거.
그거 넣어줘도 돼요?
음. 그래도 뭐 금방 바로 조사하면서 산란하니까.
음. 아, 저기 여왕이 있으니까?
그렇지.
근데 그 꼭대기 있는 거 그거는 안 떼어요?
음, 요렇게 해놓으면 요거는 이제 왕이 있는 거니까 금방 요걸 저 얘들이 집을 지면서 산란하고 충분히, 예, 가능하니까 요건 됐고, 그 다음에 저쪽으로 옮긴 통하고,
응. 채운다고. 여기 통에가,
예, 저쪽으로 옮긴 통이 봉판이 많았고, 여기에도 일로 와서 이쪽에 와서 하면은 요 벌을 보이봐.
응.
음, 음, 벌, 어, 이렇게 이렇게 꽉 붙어 있는 지금 두 장 벌에다가, 예, 일단 이제 요런 거 갖다 이렇게 하나씩 붙여주면, 음, 그리고, 어, 그리고 이제, 음, 이렇게, 어, 그렇지.
응. 그러면 이제 왕대를 하나 갖다 붙여줘야지. 여기도 없으니까.
예, 왕대를 이제 요 사이에 요, 요 갖다 이렇게 끼워주면 이 정도 벌이 되면 얘들이 보온을 잘 시켜서 잘 품어가지고, 어, 왕을 이게 나오게 만들거든.
응. 응. 응.
이제 그렇게 하면,
그리고 저 은박지에다가 글자를 써야 돼요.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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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그 분봉은 어떻게 잘 나누느냐, 예?
오늘 통 나누기 했고.
그게 아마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벌이 이게 이제 어제 밤에 옮겨온 거라서 여기가 지금 새로운 자리라서 어디로 회귀하는 벌이 없습니다. 그냥 이 통에서 나온 벌은 일로 들어가고, 저쪽에서 옮긴 데서 나온 벌은 그 자리에서 그쪽으로 들어가니까.
음, 그럼 요거 통 하나 완성. 이렇게 해서 한 통으로 세 통을 만드는 장면이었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음, 음. 이게 많은 벌통을 하다 보면 여기 오월 구일 여기로 와서 봐봐.
왕 없음.
여기 오월 구일 이동한다고 쓰, 쓰는데 오월 구일 날 이동 못하고 십일일 날 이동했지.
와, 거기다 십일일 날 써야지.
요거, 예, 여기다 이제 오늘이 십이일이지.
예, 오월 십이일.
오월 십이일 여기 지금 사, 오 번. 어, 그저, 그저께부터는 아니 아니 가만히 있어봐.
무왕.
오, 오 번에서 여기 일 번. 요건 이제 오늘 왕대 넣어주니까 왕대 이렇게 쓰면 이제 나중에 보면 아, 오월 일일 날 왕대를 넣어준 거구나. 오 다시 일은 그 다섯, 요 뭐야, 이 번호를 왜, 왜 새기느냐 하면 왕대를 못 찾았을 때는 그 막 여러 통을 나누다 보면 어느 통에서 어떤 걸 나누는지가 이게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다섯 번째 통에서 일, 이, 삼 세 개를 나눴는데 요거는 왕대가 있고 예를 들어서 넣고 어떤 거는 왕이 찾았으면 왕, 저 요건 구왕 이렇게 써놓으면 나중에 헷갈리지 않죠. 예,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나름대로 한데 그거는 뭐 이건 기술적인 게 아니고 그 요, 요령이니까 각자 하시는 분들이 나름대로 안 헷갈리게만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오늘 분봉 마쳤고, 또 생각했던 만큼 이게 또 전달이 잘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오늘 일은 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또 내일은 또 다른 좋은 또 생각이 떠오르면 그때, 그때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